파트 A, 스텝 설명 하겠습니다첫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왼쪽 다이고 날, 대각선 방향으로, 왼발 힐, 힐 스텝, 한 박자 홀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크로스 하시면서 다운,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워크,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스텝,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크로스 스텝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빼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스텝 섹션1 카운트 가겠습니다 N1 2N3 4 5N7 8 대각선 방향으로 왼발 포드라 포드라 리커버 왼발 왼쪽으로 백스텝 오른발 드래그 야인드 사이드 크로스 왼발 왼쪽 옆으로 힐터치 왼쪽으로 힐그라운드 4분의 1턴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 2 쓰리, 포 5, 6, 7, 8 섹션 3 왼발 백 하시면서 오른발 토터치 뒤로 백으로 아웃 아웃 스텝 오른발부터 아웃 아웃 오른발 무릎이 안 인으로 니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포즈 스텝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왼발 포즈 스텝 오른쪽으로 4분의 1터 오른발 1, 왼발 1. 섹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and 3, 4, 5, and 6, and 7, 8. 섹션 4, 오른발 앞으로, 보드라, 리커버, 백으로 빅스텝. 빅스텝, 왼발 드래그. 코스타 스텝, 왼발, 백, 투게더 포드 오른발과 왼발 워크 스션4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카운트 섹션 1앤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s 5, 6, 7, e 파트 B 1 6 카운트 가겠습니다. 섹션, 오른쪽, 내각선, 다일고나 방향으로 포드락을 하실 건데요. 히프시 하시면서 포드락, 리커버, 백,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스텝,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포인, 두께 더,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포인, 수입을 힐, 인, 토, 인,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세 e t i o 2: 재즈 박스 스텝. 오른발부터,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세일 i 4분의 1턴하실건데로어 e h i n d 4분의 1면서 왼쪽으로 비 4분의 면 4분의 1이면, 4더 보드 스텝 4분의 1 왼쪽으로 8분의 1 턴, 오른발 웍 어깨 쉬미, 다시 왼쪽으로 8분의 1 턴, 왼발 웍 어깨 쉬미. 파트 B 카운트 가겠습니다. 섹션 1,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카운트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2분의 1 턴을 하실건데요 왼쪽으로 8분의 1턴 오른발 워 다시 왼쪽으로 8분의 1턴 왼발 워 왼쪽으로 8분의 1턴 오른발 워 왼쪽으로 8분의 1턴 왼발 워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